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단 마귀는 무엇을 먹고 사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래 아담과 그의 후손들은 세상의 통치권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만유를 다스릴 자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뱀의 말을 듣고 따름으로써 범죄할 때 그의 후손으로 태어난 자들도 아담 안에서 죄의 동참자가 된 것입니다. 아담이 가졌던 통치권과 소유권을 사단 마귀가 가로챘고, 사단 마귀는 예수님을 시험할 때도 세상의 모든 것이 자기 것이 되었으니 자기에게 경배하면 주겠다라고 유혹을 한 것입니다. 그때부터 사단 마귀는 세상의 신, 세상 임금, 모든 죄인의 머리, 즉 권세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담과 그 모든 후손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사단의 권세와 세상에서 나와 하나님의 나라로 해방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성경은 모든 사람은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전쟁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사단 마귀와 눈으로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이라고 했습니다. 전쟁에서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지요? 이 전쟁에서도 우리가 승리하기 위하여 사단 마귀를 알고 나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일지라도 육체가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할 때까지 이 전쟁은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 말씀에서 울부짖는 사자가 먹이를 찾는 것 같이 하나님의 성도들을 먹이로 삼키기 위하여 사단 마귀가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닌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4절. 야훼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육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종신토록 흙을 먹을지니라. 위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아담과 하와를 미혹하여 범죄하게 만든 뱀은 모든 저주를 받아 배로 기어다니고 종신토록 흙을 먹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뱀은 동물들을 먹이로 하는데 성경에서는 왜 뱀이 흙을 먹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 말씀은 상징적인 의미로 이해를 해야 합니다. 뱀은 사단 마귀를 상징합니다. 사단 마귀는 들짐승들을 잡아먹는 것이 아니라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들의 영혼을 먹이로 삼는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사단 마귀가 어떤 사람들을 먹이로 공격할까요?
빌립보서 3장 17절 말씀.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또 우리로 본을 삼은 것 같이 그대로 행하는 자들을 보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저희의 마침은 멸망이요 저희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저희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이 말씀에서 사단 마귀의 먹이로 삼고자 공격하는 대상이 누구인지 알려주고 있어요. 사단 마귀는 구원받은 성도라 할지라도 위인 하늘의 것을 찾지 않고 땅의 것을 탐하는 자, 죄에 팔린 육체의 일만을 생각하는 자, 즉 육신의 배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역행하는 자를 먹을거리로 찾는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17장 13절 말씀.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야훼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야훼를 떠나는 자는 흙에 기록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야훼를 버림이니이다. 예레미야는 야훼를 떠나는 자는 그 이름이 다 흙에 기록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흙에 기록된다는 의미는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된 하늘나라의 시민권자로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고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땅의 일을 몰두하며 언젠가는 썩어서 흙으로 돌아갈 육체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을 가리켜서 흙에 기록된 자요, 사단 마귀의 먹이가 될 대상이라고 경고하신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8장 3절 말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저희가 이렇게 말함은 고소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가라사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받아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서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살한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위의 말씀은 어떤 여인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잡혀서 예수님 앞에 끌려왔을 때 사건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만일 예수께서 구약의 율법을 따라 그녀를 죽이라고 하면 로마 법대로 살인자로 몰려고 했고, 그것이 무서워서 침묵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이단자로 몰려고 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셨는데요. 그들은 대답하라고 계속 재촉을 했습니다. 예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자신이 율법을 저버리는 분이 아님을 증명하셨습니다. 동시에 누구든지 죄인들을 위해 대신 죽고 부활하실 예수님의 은혜의 약속의 말씀을 거절한다면 영원한 형벌을 받을 것임을 알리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인들은 흙이요 하나님의 약속을 떠난 자들의 이름이 흙에 기록된다는 말씀의 의미를 알리시고자 두 번이나 흙에 기록하신 이유입니다. 로마서 7장 14절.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로마서 8장 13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모든 인류는 처음 조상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때 모두가 함께 그 복을 받고 천사들과 만유를 다스릴 유업을 받을 자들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때 그들 안에서 함께 범죄에 동참한 죄인입니다. 부모로부터 태어나는 순간부터 우리는 죄인이, 죄 아래 팔린 죄의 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육체의 원함을 따라 살아간다면 반드시 영혼을 영원히 잃게 될 것이며 사단 마귀의 먹이가 되어 그들이 들어갈 지옥불에 함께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영의 생각을 따라서 살며 하늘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하늘의 생명책에 그의 이름이 기록될 것이요, 육체의 원함을 따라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간다면 흙에 이름이 기록되어 영원한 부끄러움을 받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는 사단 마귀가 흙에 기록된 이들의 이름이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하도록 막으려고 간교하게 밤낮으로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다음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먹어야 할 양식이 무엇인지 성경 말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40일간 밤낮으로 금식하시고 주리셨을 때도 사단 마귀가 찾아와서 시험했어요. 네가 굶주려서 배가 고프지 않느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유혹을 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육체가 40일 동안 아사 직전의 상태로까지 굶주렸을지라도 육체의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의 떡으로 산다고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신명기 8장 1절 말씀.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야훼께서 너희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네 하나님 야훼께서 이 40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야훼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해가는 여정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의 육체에 먹을 양식인 만나를 40년 동안 내려주셨어요. 이들이 광야에서 전무후무한 기적으로 매일매일 만나를 먹었지만 그들 역시 죄에서는 해방되지 못한 채 죽고 예수님을 기다려왔습니다. 이 말씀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여 이 세상에 속한 육체의 많은 복을 받았다 해도 그것이 하늘의 영원한 생명 양식이 아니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육신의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신령한 떡, 곧 복음의 말씀으로 살아야 영원히 살 수 있다는 진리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32절 말씀. 가라사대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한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는데 그 양식은 바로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행하며 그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6장 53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이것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을 확신하고 열정적으로 따르던 수많은 군중들이 오병이어 기적의 떡을 먹고 난 후에 주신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담과 그 모든 후손들의 죄사함을 위해 대신 죽으시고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복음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신령한 떡을 먹고 영원히 사는 것임을 가르쳐 주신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 말을 들은 그들은 구약의 만나와 같은 육신을 위한 떡을 찾아 모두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단 마귀가 먹이로 삼는 것은 흙이라고 하셨는데요. 그 의미는 사람들이 하늘의 신령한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땅에 속한 것, 육체에 속한 것을 추구하며 살아갈 때 사단 마귀의 먹이가 된다고 알려주신 교훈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위의 것을 사모하며 하늘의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된 자들로서 하나님의 양식인 영원한 생명 양식을 먹으면서 거룩한 길을 힘차게 걸어가길 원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